세계 최초 색소폰 배틀 용포에버 대 리얼뮤즈, 리얼뮤즈 대 용포에버. 자, 지금부터 국내 최고의 여성 색소포니스트 출연진을 소개합니다. 유튜브의 여왕 이미경, 샤방샤방한 샤넬 미미 김영미, 비리수기 색소폰의 김향숙, 엘레강스 색소폰의 이향숙, 오솔레미오의 오민숙, 할리 색소폰의 여신 김연주, 행주산성 그녀의 박애선, 구리시 홍보대사 김향미. 특별 게스트 출연에는 달달하고 달콤한 연주의 소유자 김성길 색소포니스트와 함께합니다. 본 행사의 후원은 국내 최고의 수제 색소폰인 스카이윈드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이월 삼일 오후 다섯 시에 인천 학산소극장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